여러분, 냉장고 속 사정이 빈곤한 날 한 번씩 있으시죠? 그럴 땐 이렇게 한번 해보이소. 맛있습니다. 먼저 양념을 좀 만들어 보입시다. 고춧가루 반스푼 3g, 진간장 1스푼 8g, 미림 2스푼 16g, 미림 따위는 없다. 그럴 때는 설탕 3분의 1스푼 3g, 고추장 1스푼 30g, 식용유 1스푼 6g, 참기름 1스푼 6g, 고춧가루 한 꼬집 뿌리가 마무리를 해줘도 괜찮지만 요리인의 만능 치트키 소고기 다시다 5분의 1스푼 2g 정도를 넣어주면 와, 내가 요식업에 진출을 해야 되나 라는 헛된 꿈을 꾸게 해주는 맛을 낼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양파 반개 100g을 1cm 정도 두께로 썰어줍니다. 양파를 넣으면 물이 나와가 볶음밥은 별로데이 하시는 분, 쓸데없는 양파 걱정은 중국집 스타일 고슬고슬 볶음밥 한테 가서 하시고 여서는 접어두이소. 이제 계란 두 알을 볼에 까가 넣어주고 계란 한 알당 소금 한 꼬집, 총 두 꼬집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 그리고 팬에 식용유 살짝만 뿌리가 강불로 달군 다음에 섞어놓은 계란물을 부어주고 흩어가면서 스크램블 하듯 계란을 짜잘짜잘하게 굽어줍니다. 계란 비린내에 민감한 분들은 빠딱이 카주는 거 잊지 마시고 계란을 따로 덜어낸 다음에 팬에 식용유 한 스푼 6g을 넣고 중불로 달군 다음 양파를 들이부어줍니다. 중불에 1분 정도 볶아가 양파가 살짝 투명해지면 양념장을 들이붓고 중불을 유지하고 볶아줍니다. 대략 1분 정도를 볶아주면 이렇게 양념이 탈락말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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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꾸덕하게 짜글거리기 시작하면서 눌러붙기 시작할 겁니다. 그때 밥을 1.5공기 320에서 350g을 넣어줍니다. 밥을 왜 이렇게 애매하게 넣냐고요? 반찬도 따로 없고 국도 따로 없으니 한 공기만 해피면 금방 배가 고픕니다. 그러니까 밥을 좀 더 넣어준 겁니다. 이제 계란을 넣고 골고루 섞어가면서 중불에 1분 31초 정도만 딱 볶아주이소. 그러면 때깔이면 때깔 짜글거리면서 맛있어지는 소리하면 소리, 정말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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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입니다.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밥솥을 담당하는 분께서 생전 안 하던 깜장쌀밥을 해놓으시가 색감은 좀 덜 이쁘게 나왔지만 맛 하나는 지기주는 고추장 볶음밥 맛깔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달려보십시오.